제가 진입로 공사를 작년에 하면서, 여기 진입로 공사를 하면서 이 제가 직접 했는데, 여기 구멍이 이렇게 틈이 있다 보니까 흙이 모자라서 제가 이렇게 일단 임시방편으로 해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 속에서 이 구멍이 있다 보니까 이 속에서 뱀이 출현했어요. 그래서 저쪽에 그 수해 때 떠내려온 모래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걸 갖다가 이 구멍을 좀 메워야겠어요. 구멍을 메워줘야 뱀이 없어질 것 같아요. 그런데 다 구멍을 메우려고 흙을 실로 갈게요. 흙을 그렇게 부어도 와, 채워야 될 때가 너무 많네요. 이렇게 벌써 세 번째입니다. 그런데도 아직 반도 못 채웠습니다. 이야, 힘드네요. 여기 다 채워야 돼요. 구멍마다 다 막아야 돼요.
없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많네.
엄청나습니다.
괜찮겠어? <laughs> 모래.
어?
아니, 모래에다 뭘 할 수 있지?
아이, 작년에 이거 하다가 말아가지고 보기가 안 좋아. 그리고 여기서 구멍이 많으니까 여기서 뱀이 나왔어. 여기 막 돌 사이에서. 그래서 뱀을 없애기 위해서 지금 흙을 쌓는 구멍을 없애고 뱀이 서식할 수 없게 흙을 넣어줘야 힘이 받기는 해.
자기 안 볼 때 그냥 잘 할라 했는데 또 와가지고 이게 이야기를 하시네.
슬렁슬렁 하려고 그냥.
잘 하고 좀 마칠라 했는데 한 차 더 가야 되겠다.
뭘 하셨네? 뭐 합니까, 지금? 아, 구멍 채우고 또 돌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?
이걸 이쁘게 싸줘야, 이쁘게 싸줘야 밖에서 볼 때 이뻐. 돌 올라간다. 으이샤.
아, 원래 있던 건가?
수석.
수석.
이 차돌 봐.
응.
이번 폭우에 이렇게 모래가 막 떠내려와 가지고 이쪽에 지금 포크레인으로 걷어 놓은 상태예요. 이거를 저희가 수거해 가서 밭에, 네, 5번 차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제 정비를 완료했습니다. 이 딸기들이 르느를 뻗어갈 수 있도록 흙을 충분히 채웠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좀 구멍에도 흙을 채워 가지고 좀 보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뱀이 나오는 여기도 구멍을 막아 가지고 이제 뱀이 못 나오게 했습니다. 네, 해놓고 나니까 훨씬 좋네요. 깨끗하고. 아유, 이렇게 뭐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보완을 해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